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양의 문이 되시고 예수님이 선한 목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 문에 들어가 그 우리 속에 있는 자는 영생을 얻고 영원히 멸망치 않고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와 진실한 양들 사이에는 아주 특별한 관계가 존재합니다. 먼저 사랑의 관계인데 선한 목자는 양들을 아끼고 돌보아주기 때문에 사랑의 관계입니다. 또한 생명의 관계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기 때문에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또 영원한 관계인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이 영원히 멸망치 않고 아버지 손에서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 말씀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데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그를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심으로 믿음으로 오직 그의 문을 통과하여 들어가서 구원을 누려야만 됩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심으로 그의 음성을 듣고 그분만 순종하며 따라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그를 통해 영생을 얻고 아무도 우리를 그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는 이와 같은 안전한 구원의 은혜를 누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양으로서 이 영원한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한복음 십 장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양이 문이 되어 주시며 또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며 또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으로 특별한 관계를 오늘 이 말씀과 비유를 통하여 우둔한 우리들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시여, 오늘 이 시간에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애를 주관하여 주옵시며 부족한 것들을 영원한 것으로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 말씀 속에서 간직하며 영광의 그날까지 주의 음성만 듣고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공중에서 목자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적에 우리의 귀가 열려지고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려져서 우리의 모든 생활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 우리는 이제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 목자장 되신 선한 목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